네, 안녕하세요. 최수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장배열 파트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배열 파트는 일정 정도 여러분들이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측면에서 완전히 별도의 유형으로 분류하기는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비중이 그렇게 낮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각각의 유형을 대하는 전략과 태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정답률이 달라질 수 있는 파트의 문제들인지라 각각의 문제풀이 전략 함께 공부해 가면서 실전 감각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유형의 특징을 보시면 제시된 문장을 논리적 순서에 따라 바르게 배열하는 유형의 문제이고요. 30문항 중에 6문항 정도가 출제됩니다. 항상 이 GSAT는 거의 고정된 문제수가 결정되어 있잖아요. 따라서 이 6문제 항상 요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역시 한 문항당 55초라고 제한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문제에 따라서 필요한 시간은 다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 심지어 동일한 유형의 문제라 하더라도 각각의 문제를 푸는데 걸리는 시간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문장 배열 유형은 이렇게 빈칸에 들어갈 문장을 순서대로 배열하라는 문제와 이어질 내용을 적절한 순서대로 배열하라는 문제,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역시 이 유형마저도 여러분들께서 예제 문제 보셔야 좀 감이 잡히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이 2019년 하반기에 모두 두 가지 유형이 세 문제 세 문제 출제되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 출제 경향을 보시면 문장배열 유형은 언어 논리 중에서 비중이 낮기는 합니다만 딱 두 개의 유형으로 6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이것을 과연 비중이 무조건 낮다고 할지 여러분 약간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겠고요. 제시문의 빈칸에 들어갈 문장 또는 제시문에 이어질 문장은 한두 줄 정도로 짧게 제시되고, 제시문을 제외하고 배열해야 하는 문장의 개수는 3에서 5개, 그리고 최근 시험에선 6, 7문장을 배열하라는 문제도 출제되어서 문제의 사이즈가 좀 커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습 전략도 한번 살펴보죠. 문장의 앞부분에 접속어나 지시어가 포함되어 있으면 뭔가 우리가 그 흐름의 힌트를 좀 잡을 수가 있어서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접속 표현이라든가 지시어에 유의하셔야 되겠고요. 제시문 빈칸에 들어갈 문장을 순서대로 배열하라는 문제는 빈칸 앞뒤에 이어지는 문장 위주로 읽는 것이 보다 더 안전한 방법입니다. 왜 그러한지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시문에 이어질 내용을 적절한 순서대로 배열하라는 문제는 제시문 읽고 글의 논지와 이어질 내용의 전개 방식을 유추한다 라고 했는데요. 이거 문제 풀어봐야 알겠죠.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풀이 방법만 읽어서는 잘 와닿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시문에 이어질 내용을 적절한 순서대로 배열하라는 문제의 경우 제시문 바로 다음에 이어질 문장, 즉 이어질 내용 중 첫 번째에 해당하는 문장 정확하게 파악해서 빠르게 정답 찾는다. 네, 이게 가능하면 참 좋겠습니다. 네, 가능하게끔 연습량이 좀 뒷받침되어야겠고요. 자, 이렇게 학습 전략까지 봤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제 문제 통해서 앞에서 제시한 학습 전략이 구체적으로 무엇이고 그것이 실현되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 유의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제로 문제를 보시면 이렇게 빈칸에 들어갈 문장을 보기에서 골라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거 고르시오라고 나와 있고요. 꽤 긴 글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괄호가 뚝뚝 뚫려 있고요. 보기에는 이렇게 세 개의 문장이 제시되어 있고 기역, 니은, 디귿 자리에 어떤 문장 들어가는 게 적합해? 요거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선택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께서 이 괄호에 어떤 문장이 들어가야 할 것인가, 이 부분에 있어서 뭔가 확실한 자기 확신, 분명한 자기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이 글의 흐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이해를 먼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한 편의 글이 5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한 편의 글이 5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다면 1번 문장 다음에 2번 문장이 반드시 와야만 할 이유는 사실 별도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 옛날에 흥부가 살았습니다 라는 첫 번째 문장과 그 다음에 어떤 문장이 와야 되는지 이 부분에 있어서의 연결관계를 반드시 필연적인 것으로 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옛날 옛날에 흥부가 살았습니다. 다음에 놀부도 살았습니다가 와도 되고요. 옛날 옛날에 흥부가 살았습니다. 다음에 그 흥부는 매우 착했습니다. 또는 둘째였습니다. 뭐 이런 흥부에 대한 정보가 나와도 전혀 무관하더라는 거죠. 어느 것이 더 논리적이고 어느 것이 더 자연스러운지에 대해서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유형의 문제를 보면 뭔가 그 자리에 들어가야만 할 문장이 고정불변으로 정해져 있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하기 쉬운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상 그 자리에는 어떤 문장이 들어간다고 해서 반드시 필요한 문장이거나 또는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되는 문장이거나 라는 판단을 어떤 객관식 문제에서 정답과 오답으로 가를 만큼 논리적으로 규정하기는 매우 어려운 것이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괄호 안에 어떤 문장을 집어넣을 수 있는 것인가? 또는 질문을 바꾼다면 1번 문장 다음에 2번 문장이 이미 왔다면 이미 온 이유는 무엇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셔야 될 텐데요. 2번 문장이 이 자리에 반드시 와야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즉 두 번째 문장 자리에 어떤 문장이 반드시 와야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미 그 문장이 왔다면 그것은 왜 온 것이냐? 이것은 1번과 2번 사이에 내용적인 유사성, 내용적인 유사성, 내용적인 연관성이 1번, 3번, 1번, 4번, 1번, 5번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 문장과 문장 간의 거리라고 하는 것이 사실상 내용적인 유사성으로 결정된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독해의 본질을 파악하셔야만 이러한 유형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1번 문장과 2번 문장 사이의 거리가 상대적으로 가까운 이유는 내용적인 유사성이 다른 문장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고 내용적인 연관성이 다른 문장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연관성이 높다는 건 어떤 뜻이냐? 유사한 내용이 다 끝난 다음에 상반된 내용이 올 수 있고 상반된 내용이 끝난 다음에 화제가 전환될 수 있다. 즉 전혀 다른 이야기가 전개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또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것이 반드시 글을 이런 순서대로 써야 하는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글을 쓰는 것은 필자 마음이고요. 어떤 글의 논리적인 연관관계라든가 긴밀함, 문장들 간의 긴밀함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필자의 능력 또는 재주 또는 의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글을 쓰는 사람 입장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푸는 사람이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글이 반드시 이런 순서대로, 문장이 반드시 이런 순서대로 붙여 나가줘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정답이 될 만한 확률은, 정답의 확률은 이런 순서대로 붙은 선택지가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마인드로 문제에 접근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1번 다음에 2번, 즉 이 문제 같은 경우 기역 자리에 어떤 문장이 들어갈 것인지는 사실상 기역을 2번 문장으로 놓고 본다면 1번 문장의 내용 확인을 정확하게 하는 방식으로 얼마든지 해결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문장과 문장 사이의 거리는 내용적인 유사성이 결정한다라는 것 반드시 기억하시고 이러한 유사성이 다 끝났을 때만 상반된 내용이 붙을 수 있고 상반된 내용이 끝났을 때만 화제가 전환돼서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이런 순서대로 붙은 선택지가 정답일 확률이 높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 원리 그대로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문장을 보기에서 골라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거 고르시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 기역 앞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앞문장 그냥 보는 거 아니고요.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파쉬가 누구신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 처음부터 읽은 것이 아니어서. 그런데 어찌됐건 사람 이름인가 보죠. 파쉬는 성냥에 포함된 황린을 인화성이 떨어지지만 독성이 없는 적린으로 대체하였다라고 써 있습니다. 굉장히 뜬금없고요. 뭔 소린지 정확하게 잘 읽어지지 않을 수 있는데요. 내가 읽은 내용에만 집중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지금 한 문장만 읽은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읽은 바에 의하면 파쉬는 황린을 인화성이 떨어지지만 독성이 없는 적린으로 대체했다라는 거예요. 인화성은 떨어지는데 독성이 없는 적린으로 대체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읽으셨다면 보기에서 한번 선택지 먼저 한번 볼까요? 선택지 혹시라도 우리 좀 덜 읽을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는지 봤더니 결국 가나다 다 읽게끔 해놨네요. 그럼 가나다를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앞에 기역 앞문장에서 읽었던 내용을 다시 한번 환기해 보겠습니다. 가보시면 성냥이 등장하기 전에는 부싯돌을 쓰다가 얇게 깎은 소나무의 끄트머리에 황을 묻혀서 말리고 불씨를 붙이는 방법으로 불을 사용하였다. 뭐 좋은 얘기이긴 한데요. 내가 읽은 내용이 뭐였죠? 인화성은 떨어지지만 독성이 없는 무언가로 바꿨다라는 것을 읽으셨잖아요. 그래서 전혀 지금 거리가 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와보시면 또한 성냥머리에 있던 인이라고 하는 것을 없애고 마찰 표면에 함유시켜서 성냥이 마찰 표면에 닿아야만 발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자연 발화의 위험성을 낮췄다. 즉 발화가 쉽게 일어나지 않게끔 뭔가 했다 라는 것을 읽으셨을 겁니다. 다를 보시면요. 전 세계의 성냥 시장을 거의 독점할 정도로 성장한 이 성냥은 이전보다는 개선되었지만 아직도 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었다라고 써 있으니 다시 한번 내가 읽은 것에 집중해 보면 파쉬라는 사람은 인화성이 떨어지지만 독성이 없는 무언가로 대체했다. 인화성이 뭐죠? 불이 붙는 성질이잖아요. 인화성, 불이 붙는 성질이 조금 낮은, 그러한 경향이 조금 낮은 무언가로, 그러면서도 독성이 없는 무언가로 대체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읽으셨다면 여러분 내가 읽은 내용이 포함된 문장 보이실까요? 그렇죠. 마찰 표면에 닿아야만 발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발화의 위험성을 낮추었다라고 했으니 인화성이 떨어진다, 이퀄 관계라는 거 느껴지실 수 있겠죠. 느껴지시는 게 아니라 읽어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기역 자리에 나문장이 들어간 것이 정답일 확률이 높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기역 자리에 반드시 나문장이 들어가야만 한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오히려 힘들어지는 측면이 있다는 겁니다. 왜? 문장의 순서는 고정불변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따라서 정답은 2번 아니면 3번일 확률이 99.9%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시면 되겠고, 니은 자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볼 것도 없이 가 아니면 다 둘 다 읽게끔 해놨겠죠. 어찌됐건 우리는 니은 자리에 가서 니은 앞문장 보겠습니다. 니은 앞문장을 보시면 존 에드바르트 룬트스톰은 파쉬의 성냥을 개량하여 적린을 혼합한 사포를 성냥상자의 겉면에 붙여서 안전성냥을 만들었고요. 1855년에 특허를 받으면서 대규모로 생산해서 판매했대요. 그렇군요. 자, 이걸 읽었습니다. 내가 이걸 읽었다는 것에 집중하시고 다시 보기의 문장 한번 볼게요. 성냥이 등장하기 전에는 이런 방식으로 불을 붙여 사용했다라는 것을 읽었고요. 우리는 다음 문장 보시면 전 세계의 성냥 시장을 거의 독점할 정도로 성장했다라고 했으니 내가 읽은 내용, 즉 대규모로 생산해서 판매했다라는 내용과 그쵸, 내용적인 유사성이 상대적으로 높잖아요. 따라서 니은 자리에는 다문장이 들어가는 선택지가 정답일 확률이 99.9%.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신다면 얼마든지 다른 사람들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정답을 찾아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독해에 대한 감각을 기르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제시문이 더 긴 글이라 하더라도, 제시문의 길이가 더 긴 글이라 하더라도 결국 문장과 문장 간의 거리가 내용적인 유사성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을 이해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문장, 문장, 문장을 읽어내는 능력과 문단, 문단, 문단을 연결해내는 능력이 훨씬 더 잘 길러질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여러분, 이런 문장 배열 문제 오히려 독해 문제보다도 더 힘들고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기본적인 룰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문제풀이 연습 반복하신다면 얼마든지 변별력 있는 점수 얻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